Hi. 짬짬 짜라짬 짬짬 짜라짬. 그림 못 그립니다. 응. 그림 못 그리는데 보태준 게 없는 당신. 빰 빰빰 빠라밤. 여기다 그릴 거임. 자, 자, 후후. 한 손으로 그리는 게 무슨 느낌인지 난 이미 느껴봄. 한, 아, 잠만, 잠만, 진짜 잠만. 이씨, 됐다. 응, 됐어. 여기 꽂고, 응, 됐어. 오케이. 뭘로 쓸 거냐? 이걸로 쓸 거야. 이거, 이걸로. 어, 이거 어딨지? 아, 그래. 이걸로 쓸 거임. 이거는 보시다시피 경남은행에서 경품으로 받았어. 자,
에이유걸 너님 할 차례.
이응? 이응, 잠깐만. 이렇게 딱 테두리를 딱. 그리고
야, 너 사살시에서 키웠냐?
어? 아니, 잘못 들어갔음.
야, 애들 키워볼래?
헐, 싫음. 짠, 이렇게 모자를 그려주세요. 취향은 마음대로. 빡침 표시를 그려봅시다. 음. 머리, 머리 스타일도 마음대로. 난 대충 하는 거 좋아함. 눈가를 그립시다. 짠. 이응, 이응. 그리고 꽃, 꽃을 그려야 돼. 아무거나 상관없어. 짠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리는 거지. 머리 스타일도 마음대로. 진짜 잠깐만. 아우씨. 아우, 오. 돌아왔다. 씨. 볼, 볼을 이렇게.
미연이 하얀색 곰 삭제한다.
왜? 아, 어, 어, 어. 이렇게.
너님 이제 손 씻고 하셈.
이응, 이응.
야, 지금 있잖아, 베스마.
응.
야, 베스마 브금 있잖아. 플러스로 연주하는 사람 있다.
응. 뭐?
베스마 저 브금을 플러스로 연, 이, 연주하는 사람 있다.
왜?
쩔지?
어.
해봤나?
아니.
안 해봤다, 얘가.
워이, 워이. 아, 나중, 나중에.
음, 이만 이만.
죄송. 자, 그 다음에.